네, 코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브라켓이 있습니다.
이렇게 크던데요.
이게 크게 툴에 견줄 정도로 크게 만들어준 아이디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roof rack을 이렇게 잡아주고 이 잡아준 은색 브라켓에다가 가로바를 설치해 주는 겁니다. 코토 가로바는 일체형 roof 박스라고 하지만 사실은 떠 있어요. 차에 붙어 있지 않고 이 roof rack을 이용해서 바를 만들어서 그 바 위에 일체형 roof 박스가 올라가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 철판에 영향을 미치지가 않습니다. 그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가로바가 3개 정도 들어갑니다. 바닥은 이렇게 생겼고요. 시간은 보통 일체형 roof 박스 같은 경우에 한 40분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가로바를 장착을 하고 이제 roof 박스를 얹으면 돼요. 여기 샤크 부분에 몰딩이 되어 있어서 전혀 손상이 가지 않고 기능에도 영향 미치지 않습니다. 아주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몰딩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뚜껑 열고 플라스틱 너트를 잠궈주기만 하면 됩니다. K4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전용 wind guard 다실 필요가 없어요. 이게 상판이 아래로 굉장히 내려와 있기 때문에. 여기 보시면 볼트가 있습니다. 이 볼트에다가 너트 끼워드리고 와셔 끼우고 너트를 끼웁니다. 모두 11개의 너트가 있는데 이거 다 조아주시는데 너무 많이 조으시면 옆에 플라스틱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한 70%, 80% 정도의 힘으로만 조아주시면 됩니다. 앞에 보이시는 쇼바가 있습니다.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일체형 roof 박스는 이 상판이 보일 정도로 너무 많이 짐을 싣게 되시면 안 좋아요. 여기 보이시죠? 이놈이 여기 정확히 들어가야 되는데 짐을 너무 높게 쌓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러면 키가 잘 안 돌아갑니다. 그래서 짐을 너무 높게 쌓지 마시고, 또는 짐을 너무 높게 쌓게 되면 요 부분이나 요 밑에 무리가 가서 파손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AS는 되는데 당황하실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. WD라고 해서 좀 오래 쓰시다 보면 이쪽 부분에 허옇게 좀 가루 같은 게 생길 수 있어요. WD 해주시면 뚜껑을 더 부드럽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LED 등이 양쪽에, 이쪽에도 있고 있습니다. 요거 배터리는 없는데 채워주시면 되고요. 뚜껑을 닫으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제일 앞에 부분과 제일 뒤에 부분을 한번 눌러주시고 누르면서 돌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한 번씩 열쇠 안 열린다고 하는 부분들은 짐을 너무 많이 넣으셔서 이 순놈 암놈 부분들이 정확히 안 물려서 그런 거예요. 전화 주시지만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, 특히 앞부분입니다. 앞부분을 눌러주시고 여기 돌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코토 일체형 roof 박스를 장착해 보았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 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